아야. 여러분들, 오늘은 어떤 거지들을 만나볼 건데요. 만나러 가죠. 던던던던. 이 돈을 주겠습니다. <laughs> 네, 가보도록 하죠. 아유, 저기.
한 번만
아유,
한 번만 줍쇼.
아유, 바나나를.
한 번만 줍쇼.
아유, 바나나를.
한 번만.
아유, 바나나.
저기요, 근데 저 핸드폰의 비밀 아셔요?
아, 예. 아니야. 왜 무슨 말이세요?
궁금해요?
에? 아니요, 아니요. 저리 가세요.
야, 제발요.
궁금하면 4억만.
아, 됐어. 아, 죄송합니다.
궁금하면 4억만.
아유, 돈을 드리도록 하죠.
한 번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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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. 아.
여러분들, 딴 것도 줘볼까요?
내 거야.
네.
내가
이거, 뚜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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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스크림 뚜꾸.
이름 먹으시면 oh yeah. 오케이, 이걸로는 앞으로 할 수 있는 노래.
너 뭐야, 씨. 야, 장난해, 장난해.
아, 죄송합니다. 아, 거지님 죄송합니다.
야, 장난 아니야.
어쩌라고?
야, 돈 내놔.
거지님 죄송합니다.
내 거란 말이야. 돈 내놔.
둘이 난장판 폭군.
우와.
내가 뭐야?
아, 죄송합니다.
어떤 사태야?
아, 죄송합니다. 에. 아유.
야, 돈 내놔.
아! 네, 저를 흉기하는. 아, 저기요. 저한테 돈 있다! 돈 있다!
아, 배 아파.
뒤졌습니다, 저 사람.
나 너무 배 아파. 나.
응, 아, 응. 지금 뭐 하는 거죠? <laughs> 왜 저러시죠? 아유.
아씨, 안 나와. 야, 돈 내놔.
아, 이제 저기 뭐, 복근이신가요?
돈 내놔.
넘어졌습니다.
야, 내 돈이야. 돈 내놓으라고.
바이? 바이?
영상 꺼라!
<laughs> 죄송합니다.
야, 꺼라! 끄라고, 이놈아. 그러고 있다.
돈 있다! 이지우! 돈 있다! 저희 부자가 싸움이 일으켜지는군요.
야!
아, 빠개, 빠개, 빠개. 아, 백백백.
내놔라.
아, 빠개.
내놔라.
네, 이지우, 네, 도지우 차다로.
영상 꺼. 영상 꺼.
잠깐만요.
영아, 싸우는 거 아니지?
도지우 차다로의 패입니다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